자, 요즘 우리 증시에서 삼성전자의 회복 속도가 굉장히 빠릅니다. 그래서 시장 안에서는 기대감들이 다시 높아지고 재평가를 받고 있죠. 그래서 저는 충분히 지금 준비해서 팔만 전자 이상, 구만 전자 이상을 목표할 수 있는 삼성전자의 분위기가 되었다라는 주장을 좀 드리려고 합니다. 불확실성은 점점 해소 국면으로 가고 있는 상황에서 기대감들이 많이 좀 올라오고 있거든요. 뉴스에서는 금리 인하 확률이 구십삼 점 사 퍼센트, 어, 그 다음에 구월 달에 그 미국의 많은 그 신용평가사 컨센서스 안에서 구십 퍼센트 이상의 확률로 주장을 한다라고 하면은 보통 요런 경우에는 그대로 진행되는 경우가 거의 뭐 대부분이죠. 하이닉스가 올해 가지고 있는 여기 나와 있는 생산 물량은 이미 좀 완판이 되어 있는 상황이고, 그럼 내년에는 어때라고 보면은 그것도 뭐 대부분이 예약이 된 그런 상황입니다. 그때는 삼성전자가 가지고 있는, 어, 그 팔 단 HBM 오 세대 요런 기대감이 지금 시장에서는 커지는 거죠. 이제 뭐 애플 쪽이랑도 최근에 파운드리 그 계약을 맺었고, 테슬라 쪽이랑도 파운드리 계약을 잘 맺어놨죠. 이제 트럼프 대통령이 반도체 관세 백 퍼센트 이런 거를 언급을 했단 말이에요. 그래서 삼성전자가 미국 그 현지 안에 가지고 있는 그런 파운드리, 어, 공장의 가치가 빠르게 좀 올라가고 있다라고 이제 평가를 좀 받고 있습니다.